안녕하세요. 배우 이영애입니다. 제가 이번에 수 모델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 평소에 건강 관리를 하지요. <laughs> 특히나 제가 뭐 밤샘 작업도 있고 연기를 하는 배우이다 보니까 어, 건강 관리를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가끔 명상도 하고요, 운동도 하고요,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과 보조제나 또 여러 가지를 챙겨서 먹는 것도 챙겨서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<laughs> 해주셔서 대장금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때는 거의 일 년 가까이 촬영을 했으니까 또 제가 주인공이고 그 흐름을 이끌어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건강관리였어요. 그래서 대장금이 한의학에 대해서 나왔기 때문에 경옥고 공진단을 그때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죠. 그래서 선물도 많이 받고 많은 도움을 <laughs> 받았던 것 같아요. 감기 한번 안 걸리고 끝까지 촬영을 잘 마무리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 네, 알고 있었습니다. 뭐 경옥고 공진단은 저희 어머니, 할머니, <laughs> 뭐 할머니, 할머니 때부터 쭉 이어져 와서 좋다는 건 얘기를 많이 들었고, 또 대장금을 통해서 제가 직접 복용을 하고 큰 효과를 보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뭐 밤샘 촬영이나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챙겨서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아이 쌍둥이를 키우고 있으니까 아이들 보살피면서 또 드라마 촬영하고 또 집안일도 하고 뭐 일 인 삼 역, 사 역을 하다 보니까 꼭, 예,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경옥고 공진단을 꼭 챙겨 먹고 어쩔 때는 뭐 두 알씩 <laughs> 챙겨 먹기도 하고 집에 그냥 항상 쟁여놓고, 어, 있습니다. 강렬했어요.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뭐 군더더기가 없이 그냥 목숨수 <laughs> 이거 드시면은 오래 산다. <laughs> 패키지만 예쁜 게 아니라 로고도 정말 예쁘게 정말 생각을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로 연구를 많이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사양이 중요하다고 들었어요. 그런데 수 제품은 사양이 백 밀리그램, 그만큼 사양이 많이 들어갔고, 또 수 제품은 의약품용 한약재로만 만들어야지 경옥고 공진단이라고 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좋은 제품이고 그 밖에 많은 제품도 아주 좋다고 저도 들었고 복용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.
사람들이 좋으셨습니다. <laughs> 진심으로 담아서 이 제품을 만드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 좋으셨어요. 이런 좋은 제품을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같이 나누어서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, 어, 가장 큰 이유는 그렇습니다. 물론 그리고 저도 복용을 했고 아주 저도 효과를 받고 또 제 남편도, 어, 보고 되게 몸이 좋아졌다는 얘기도 듣고, 아, 그래서 아, 해도 되겠구나 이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피곤하신 분들, 기운이 딸리신 분들, 또 많이 더울 때 기력 딸리는 분들한테도 좋고요. 수험생들한테도 좋고 집안의 상비약으로, 어, 두시면서 그때그때 꼭 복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여러분이 건강을 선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을 선물하세요. 감사합니다.